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자, 얼굴을 보면서 제가 영상을 하나 찍으려고 하는데, 지금 주, 주변이 좀 정신없는데 자, 작업을 하다가 급하게 제가 풍선이 잘 터진다고 댓글이 올라와 있어서 어, 그것에 관한 영상을 좀 올리려고 제가 어, 영상을 하나 찍게 되었습니다. 자, <clears throat> 풍선이 터지는 원인 무엇이 있을까요? 어, 가장 중요하게 두 가지 원인이 있는데, 첫 번째는 이 풍선을 관리를 잘못해서 어, 풍선이 작업하고 있으면 이 풍선이 안 좋게 변해 있는 상태에서 작업을 했기 때문에 잘 터지는 원인이 첫 번째고요. 두 번째는 내가 풍선을 잘 다룰 줄 몰라서, 어, 내가 아직 미숙해서 어, 터질 수 있는 원인이 두 번째 원인이 크게 있어요. 그러면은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, 그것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게요. 자, 관리는 첫 번째, 이렇게 풍선이 봉투에 이렇게 들어있잖아요. 그러면 지금 제가 이 풍선을 어, 처음에는 이렇게 봉지에 이렇게 딱 개봉이 안 된 상태에 있었겠죠. 뭐 제가 상표를 될 수 있으면 안 보여주려고, 자, 뭐 풍선을 이렇게 자, 이런 풍선 이렇게 개봉이 처음에 안 돼 있는 상태로 돼 있었겠죠. 근데 뜯어서 이제 쓰고 있는 풍선이에요. 이런 풍선들이. 그런데 이 풍선을 어, 개봉한 다음에 어, 개봉한 다음에는 이제 일단은 공기중하고 이렇게 일반 공기중하고 마찰이 생기기 시작하면은 산화 과정이 생겨요. 그래서 조금씩 약해져요, 풍선이. 그래서 풍선을 개봉했으면은 어, 빨리 쓰는 게 좋아요. 최대한 너무 오래 두지 않고. 작업할 때도 이것을 이렇게 개봉한 상태에서 풍선을 꺼내놓고 이렇게 계속 쓰다 보면은, 내가 이래갖고 막 한 시간씩 막 작업을 하고 있으면은 이 작업하는 사이에 풍선이 약해져요. 그러니까 내가 쓸 만큼만, 쓸 만큼만 꺼내서, 쓸 만큼만 꺼내서 딱 빼놓고 나머지는 다시 뭐 다 쓰고 남은 풍선, 어, 이런 풍선으로 어, 버릴, 터진 풍선 이런 걸로 다시 꾹 이렇게 돌려가지고 음, 바람이 공기가 안 들어가게 이렇게 해서 어, 한 다음에 이런 밀폐된 용기에다가 넣어서 어, 이것도 이렇게 묶은 다음에 밀폐된 용기에다 넣어서 어, 이런 김치통 같은 게 참 좋아요. 넣어서 서늘한 곳에, 공기가 닿지 않는 곳에 이렇게 보관하는 게 좋아요. 알겠죠? 그래서 첫 번째, 봉지를 개봉한 상태로 오래 작업하지 말 것. 오래 두면 안 돼요. 두 번째, 풍선을 보관하는 곳에 어, 햇볕이 직사광선이 비치면 안 좋겠죠. 어. 너무 따뜻해지면 이게 자꾸 이렇게 팽창이 열에 가해지면 이렇게 팽창이 수축 과정을 거치면서 약해져요. 그래서 직사광선이 있는 곳이나 따뜻한 곳, 어, 방에 우리가 방에 불을 떼잖아요. 그럼 불 뗀 위에다 올려놓거나 이러면 안 돼요. 서늘한 곳, 최대한 우리 집에서 가장 서늘한 곳에 보관을 해야 돼. 이렇게 잘 밀폐된 상태에서, 그리고 그런 곳이 없다 그러면은 추천할 수 있는 곳이 냉장고에다 넣어두면 돼요. 냉장고에 어, 안쪽 말고 안쪽은 얼어버릴 수가 있어요. 그죠? 냉기가 바로 나오는 거 얼어버릴 수가 있어요. 문 쪽에 이렇게. 예. 냉동실 얼리면 안 되고 냉장고의 문 쪽에 그 냉기가 최대한 약한 곳, 이, 이, 여기다 넣어서 보관해도 돼요. 여러분은 이제 풍선을 많이 쓰지 않을 것인가 아닐 것이니까 봉지로 한 봉지 정도 이렇게 냉장고에 보관해서 해서 써도 되고요. 만약에 어, 풍선이 좀 안 좋다, 지금 당장에 풍선 쓰려고 하는데 좀 잘 터진다, 어, 그러면은 너무 오래되지 않은 것은 지금 당장 냉장고에 넣어두고 한 시간 이상 놔뒀다가 쓰면은 그래도 조금 낫게 잘, 조금 잘 터지는 현상이 좀 줄어들 수 있어요. 알겠죠? 그리고 서늘한 곳에 보관할 것, 그리고 개봉한 풍선을 최대한 빨리 사용할 것. 개봉했으면 여러분 어, 사실은 일주일 이내에 사용하는 게 좋아요. 내가 한 봉지 개봉했다, 어, 봉지로 사고, 낫기로 사면은 바로 그 자리에서 쓰, 다 쓰셔야 돼. 어, 하루라도 넘기면은 좀 안 좋아요. 어, 둥근 풍선은 그래도 조금 오래 가는데 이 요술 풍선은 하루라도 넘, 이렇게 개봉한 상태에서 하루라도 넘기면은 안 좋다는 거. 어, 그래서 항상 풍선을 사용, 될 수 있으면은 구입할 때는 봉지로 구입해서 내가 쓸 만큼 내서 쓰고 나머지는 잘 보관할 수 있어야 돼요. 어. 그리고 잘 보관하면은 어, 한 달 정도는 개봉한 상태로 이렇게 잘 묶어서 어, 밀폐 용기에다 보관하면은 어, 뭐, 그, 랩이나 이런 데 있잖아요. 어, 공기가 통하지 않는 그런 밀폐 봉지 같은 거, 이런 곳에 넣, 넣어서 두면은 그래도 한 달 정도는 잘 버틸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개봉 안 한 그냥 일자 막 구입한 어, 풍선도 봉지째로 구입했으면은 어, 일 년 정도는 어, 잘 보관하면 괜찮고, 일 년이 될 수 있으면 넘기지 않는 게 좋아요. 몇 개월 안에 쓰는 게 좋겠죠, 아무래도. 그리고 일 년을 넘기지 않는 게 좋아요. 이렇게 여러분 풍선을 잘못 보관하게 되면은 아무리 내가 작업을 잘해도 풍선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잘 터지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관리를 잘해야 된다는 거 첫 번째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자, 이제 풍선을 내가 다룰 때 잘못 다루어서 그런 경우, 자, 만약에 내가 풍선을 어, 풍선을 불기 전에 내가 그냥 바로 불면은 풍선이 딱딱해져 있는 경우에는 펌프를 이렇게 넣어서 펌프질 하게 되면은 이 주입구 부분만 빨리 막 부풀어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은 풍선이 어, 한쪽만 강하게 막 이렇게 힘을 받게 되니까 터질 수 있어요. 그래서 준비 운동을 일단 해요. 이렇게 전체적으로 바람이 들어갈 수 있도록 쭉 눌려줘. 이 작업을 해주는 것이 어, 터지지 않을 가능성이 많아요. 그리고 바람을 넣을 때, 우리 여러분이 넣을 때 이렇게 넣으려고 하는데 바람을 이런 식으로 잡고 넣으면 이렇게, 이렇게 한쪽으로 내려져 있죠. 그러면 바람이 여기서 바람이 들어갈 때 이 풍선의 옆에를 많이 때리게 되잖아요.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풍선이 이렇게 반듯하게 될 수 있으면 되게 해서 바람을 넣어주는 게 좋아요. 이렇게 반듯하게 이렇게 될 수 있으면 반듯하게. 그래서 바람이 들어갈 때 들어갈 때 바람이 여기서 쭉 밀려서 안쪽까지 쑥 들어가는 느낌으로 바람을 넣어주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이렇게 만약에 걸려 있는 것을 억지로 불면은 어떻게 될까요? 이렇게 터지겠죠? 어. 그러니까 반듯하게 해서 바람이 쭉 안으로 밀려 들어가는 느낌으로 어, 바람을 넣어야지 잘 안 터진다. 알겠죠? 그리고 묶는 방법은 이제 묶었다. 묶었을 때 이제, 이제 바라, 방울을 만든다 이거죠. 방울을. 방울을 만드는데 내가 너무 풍선이 이렇게 너무 빵빵해 있으면은 양손을 잡고, 양손을 잡고, 어, 아, 한 가지 더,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, 바람을 넣은 다음에 이렇게 넣었어요. 넣은 다음에 이것을 바로 묶으면은 여기가 아주 많이 빵빵해 있기 때문에 터질 수 있는 가능성이 많아요. 그래서 바람을 이렇게 조금 빼주면 얘가 조금 약해지겠죠. 그래서 조금 부드러워지겠죠. 그런 다음에 묶어주면 작업을 해도 잘 안 터지는 현상이 많이 생겨요. 그리고 만약에 불었는데도 내가 너무 빵빵하다 그러면 양 손바닥으로 여기 앞쪽 바람 넣은 쪽에서 눌러주면 뒤로 이렇게 밀려가요. 밀려갔어요. 밀려가면은 여기가 좀 약해지죠. 그러면은 조금 덜 터지겠죠. 그런데 우리 친구들 중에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 눌러주면은 밀려가는 게 좋겠다. 그래서 자꾸 이렇게 여러 번 만지면 어떻게 될까요? 만지면 만질수록 풍선은 약해져요. 이렇게 눌러주면은 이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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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, 이렇게 부드러워졌으니까 풍선이 안, 안 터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여러 번 만지면은 여러 번 만질수록 풍선은 늘렸다 줄였다 늘렸다 줄였다 이러면서 약해져 가지고 터져버려요. 그러니까 한 번만 한 번만 꾹 눌러주고 그 다음부터는 방울을 만드는 거예요. 방울을 눌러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손가락 같은데 이렇게 손톱 같은데 걸리면 잘 터질 수도 있겠죠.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 끼웠다고 생각했을 때, 자, 풍선이 터질 것 같아. 그러면 양손바닥으로 한번 눌러주고, 여러 번 자꾸 눌러주면 더 잘 터진다 그랬어요. 한 번만 쭉 밀어준다 그랬어요. 방울 만들고 또 만들고, 이게 너무 터질 것 같다 그러면 또 쭉 눌러서 뒤로 밀어주고 방울 만들고. 그리고 돌릴 때 이제 너무 빵빵해서 잘 터질 것 같다 그러면은 천천히 돌려주세요. 눌러서 천천히. 그리고 풍선과 풍선끼리 마찰이 있으면 잘 터질 수 있어요. 만약에 이런 소리가 난다는 것은 풍선과 풍선끼리 마찰이 생긴다는 거잖아요. 그러면 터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손가락을 왼손으로 눌러라는 것은 이렇게 집어넣어서 왼손으로 딱 누르면은 돌릴 때 지금 손가락이 사이에 있잖아요. 그래서 풍선과 풍선끼리 닿지 않고 손이 막아주고 있기 때문에 잘 덜 터져요. 그런 다음에 이것을 만약 이렇게 돌려서 잠그기를 했다. 잠그기를 한 다음에 여기다 꼬집어, 여기다 한 번 더 잠그기를 해볼게요. 그러면 잠그기를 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돌리려고 하면은 또 풍선과 풍선끼리 이렇게 마찰이 생기잖아요. 그래서 이 풍선이 잘 안 터지게 하려면은 손가락을 사이에 이렇게 잡고 살짝 당겨서, 당겨서 돌리면은 조용히 돌아가요. 당겨서 조용히 돌아가게.
자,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되면은 풍선이 잘 안 터지게 됩니다. 이렇게 여러분이 풍선이 잘 안 터지게 하는 방법을 어, 알아야 돼요. 어, 관리하고 여러분이 만들기 할 때 어떻게 해서 풍선을 안 터지게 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여러분이 어, 풍선을 다룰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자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